자비스. 오늘은 계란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디저트 보여드릴게요. Let's go. 음음음. 에헤이. 얍. 먼저 흰자는 머랭을 쳐줄게요. 음, 음. 소금만 살짝. 비린내도 잡아주고 맛도 있고. 올려치기, 올려치기, 날치기, 날로치기. 최대한 약불. 오 분. 뒤집어주면 뭐야? 왜 이래 이거? 왜 이래? 하... 제발! 버터가 좀 많았어. 빼. 사 분만. <laughs> 제발! 오. 얍. 와우. 음. Is fucking not bad.